안녕하세요. 오늘은 괴정 오 구역 주택 재개발 현장에 나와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하역 육 번 출구 앞에 서 있습니다. 괴정 오 구역은 육 번 출구, 사 번 출구, 그 다음에 이 번 출구까지도 사용할 수 있는 부지가 대단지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괴정 오 구역 주택 재개발 조합 사무실이 지금 위치해 있는 일동 아파트 상가입니다. 여기 사하 비스타 동원 아파트가 맞은편에, 괴정 오 구역 맞은편에 위치해 있고요. 사하 비스타 동원 아파트 현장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되어 있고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오 구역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큰 괴정 대로변이고요. 여기가 괴정 오 구역 재개발 구역에서 제가 사하 지하철 육 번 출구를 걸어와서 중앙 부분 쪽에 위치하여 있는 위치도 제가 한번 찍어보면서 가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일동 아파트는 구역에서 제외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렇게 쭉 걸어가 볼게요. 지금 괴정 오 구역은 이제 완전 평지에 위치해 있고요. 앞으로 재개발이 된다고 하면 괴정 오 구역이 부산 사하구의 대장 아파트로 자리매김을 할 수 있을 걸로 예상해 봅니다. 이렇게 저기 부지까지, 여기가 사시장 쪽으로 가는 길목입니다. 대단지 아파트가 곧 이제 짓게 될 것 같고요. 여기도 지금 평수가 큰 단독주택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재개발 현장입니다. 쪽으로 걸어보겠습니다. 지금 골목골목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제 촬영에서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괴정 오 구역은 완전 평지에 대단지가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렇게 완전 평지로 지금 되어 있고요. 제가 걸어왔던 길, 이제 부산 지하철 일 호선 사하역을 초역세권으로 두고 있는 구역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노후된 오 층짜리 아파트도 이제 보이시고요. 오, 쪽으로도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괴정 오 구역 주택 재개발 현장을 한번 돌아보고 있습니다. 괴정 오 구역은 이제 최근에 시공사 재선정 중에 있고요. 일 차가 이제 유찰이 되어서 이 차를 선정 공고를 내놓은 상태고요. 이 차 마감일은 칠월 이십육일 날 입찰 공고가 마감이 될 예정입니다. 과연 이제 이 차에도 어떤, 어, 건설업체들이 입찰을 참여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괴정 오 구역은 약 삼천오백 세대가 이제 건립이 될 예정이고요. 관청은 이십이 년 십이월 칠일자로 관리처분인가 계획을 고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시공사 재선정에 공고를 내놓은 상태에서 시공사, 어, 선정을 기다리고 있는 괴정 오 구역 주택 재개발 현장을 와봐서 한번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다 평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부산 지하철 일 호선 사하역 사 번 출구로 나올 수 있는 요 길입니다. 저 앞이 주민자치센터, 우리가 동사무소라고 하죠. 괴정사동 동사무소가 위치해 있고요. 제가 이쪽 길 괴정로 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괴정 오 구역 같은 경우는 앞전 시공사 컨소시엄으로 이제 선정이 되었었는데, 여기 조합원 오 구역의 조합원분들은 이제 컨소시엄 말고 단독 시공사를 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큰 부지 삼천오백 세대를 단독으로 시공할 수 있는 시공사 선정을 재선정을 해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괴정 오 구역 맞은편에 있는 힐스테이트 사하역 현장 앞까지 한번 걸어와 봤습니다. 여기가 괴정로고요. 이 괴정로가 지금 밑에는 큰 하천이 지금 흐르고 있고, 예전에는 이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건너서 왔다 갔다 했었는데, 이 괴정로를 이제 복개도로를 덮고 이 도로를 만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괴정 오 구역 주택 재개발 현장 중간 부분에서 서서 지금 위치에서 사진을 촬영을 해보고 있고요. 여기 힐스테이트 사하역 또 맞은편에 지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완전 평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또 맞은편이 산남초등학교가 지금 보입니다. 이 힐스테이트 사하역은 산남초등학교로 이제 초등학교로 배정을 받을 수가 있고요. 수정세탁 빨래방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저기 지금 신평 입구 사거리까지 괴정 오 구역에 이제 편입이 되는 아파트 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괴정 오 구역 시공사 재선정 현장 설명회에서는 네 개 업체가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대우건설, 동원, 그다음 두산건설, 그리고 현대건설이 네 개 업체가 지금 참여를 해서 현장 설명회를 마쳤고요. 이제 칠월 이십육일 입찰 마감이 될 예정인데요. 건설업체가 이제 시공에 참, 입찰 참여를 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괴정 오 구역이 제가 이십 년 넘도록 주택으로 거주를 하고 있는 괴정 오 구역에 제가 히스토리를 한번 썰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괴정 오 구역의 재개발이 되기 전 노무현 정부 시절 때는 그 당시 괴정 뉴타운으로 지정이 되어서 이제 재개발을 하려고, 어, 준비를 하고 있었었는데요. 노무현 정부 시절 때 분양가 상한제가 시행이 되면서 괴정의 뉴타운이 이제 무산 위기에 처한 상황이 있었었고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제가 여기 서 있는 힐스테이트 사하역 요 부지와 여기 빨래방 여기 벽돌집부터 해서 이제 토지 매입형 아파트를 지으려고 매입을 시행사에서 하고 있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입을 하는 도중에 이제 금융위기가 왔었고, 그다음에 부산 부동산 시장도 좋지 않다 보니까 이 매입이 제대로 시행사에서 이제 이루어지지가 않았었고요. 매입이 어느 정도 되면서 집주인분들이 팔고 나가시는 분들도 많았었습니다. 시행사한테요. 그러면서 팔고 나가시면서 잔금을 받지도 못하는 분들이 많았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토지 매입형으로 해서 재개발을 하려고 보니 시행사에서 이제 자금 부족으로 주택 매매는 거래를 체결을 했지만 잔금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조건이었죠. 팔십오 퍼센트 이 주민의 동의를 하게 되면, 그리고 매매 계약이 되면 그때 잔금을 치러 드리겠습니다 라고 매매 계약서를 작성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계약금만 받고 잔금을 받지 못해서 집주인들이 이제 많이 애를 먹었었던 그런 구역이고요. 그러면서 세입자들이 하나둘 이제 떠나가게 되면서 이 집들이 이제 빈집들이 많이 한동안 많았었습니다. 시행사에서 어, 매입을 하나씩 하나씩 하면서 이제 대부분 매입을 완료를 했었고, 그리고 이 부지, 여기 지금 수성세탁 빨래방 요 부지도 저기 카렘제과 입구까지도 전체 다 토지 매입형으로 아파트를 건축을 하려고 계획을 했었지만 이제 토지 소유자분들이 반대를 함으로 인해서 이 수정 세탁 빨래방 기준으로 해서 토지 소유자분들이 반대가 되게 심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서 있는 부분 오른쪽으로 기준해서 힐스테이트 사하역 이 부지는 소유자분들이 대부분 동의를 해서 매매 계약을 체결을 하시고 어, 계약금까지도 받았던 상황이었고요. 이 왼쪽 부분 같은 경우는 토지 소유자분들이 시행사의 동의율이 되게 낮았고 하셨던 분들이 대부분이어서 결국에는 이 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토지 매입형으로 재개발을 하는 시행사가 왼쪽 편은 이제 사업 부지에서 제외를 시키고 오른쪽부터 해서 저기 당리 이 구역 현장까지 모든 부지를 백 퍼센트 토지 매입형으로 아파트를 이제 개발을 해서 지금 현재 이제 완공을 해서 입주를 한 상태입니다. 이제 괴정 오 구역이 재개발을 하기 위한 추진위원회도 만들어지고 동의서를 걷는 여기 재개발 현장, 여기 수, 수정 세탁 빨래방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도 이제 괴정 오 구역으로 편입이 되었습니다. 네, 그런 히스토리가 있었었고요. 지금 이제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도시정비법에 의한 재개발이 아닌 주택법에 의한 재개발이 되어서 백 퍼센트 일반 분양으로 이루어졌고요. 이제 입주한 지 이 년이 조금 안 되어 갑니다. 이제 조만간 비과세 구간에 접어들게 되면 일부 이제 물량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한번 해보고요. 힐스테이트 사하역의 주출입구는 지금 요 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산 지하철 일 호선 이제 사하역 사 번 출구로 나올 수 있는 요 도로와 그리고 저기 앞에 사하 힐스테이트 출입구가 어, 사하역 이 번 출구로도 나올 수 있는 주 메인 도로가 됩니다. 괴정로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은 어, 삼 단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마주보고 있는 여기가 일 단지, 이 단지로 이렇게 이루어질 계획에 있습니다. 재개발 부지 현장치고는 삼천오백 세대가 들어설 부지다 보니 부지가 되게 넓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지금 완전 평지다 보니 어, 건설하게 되면 이제 입주를 하게 돼서 아파트가 완공이 된다면 되게 웅장하게 이제 들어설 것으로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지금 현재 관리처분인가가 난 상태에서 시공사 재선정, 그 다음에 조합의 어, 여러 가지 문제점으로 인해서 이제 이주를 하지 못하고 어, 현재 이제 조합에서 어, 시공사 재선정에 이제 돌입을 한 상태인데요. 어떤 시공사가 선정이 될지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괴정 오 구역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가 두 군데로 배정이 될 예정인데요. 이 괴정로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오른쪽 편은 이제 산남초등학교로 배정이 될 예정이고요. 이렇게 지금 산남초등학교가 보이시죠? 저 초등학교로 이제 배정이 될 예정이고, 이 괴정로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쭉 지금 부지 같은 경우는 사하초등학교로 배정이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사하초등학교도 지금 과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사하초등학교가 아마 증축이 돼야 되지 않을까, 인원수가, 학생 인원수가 꽤 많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이쪽 삼 단지 부지는 이 사, 사남초등학교로 이제 배정이 될 예정이고요. 최근에 사남초등학교도 이제 증축 공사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 증축 공사 현장을 한번 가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괴정 오 구역이 이제 앞으로 부산 사하구에서 랜드마크 대장 아파트가 될 부지 제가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저 앞쪽으로 가시면 힐스테이트 사하역이 한번 보이실 거고요. 이렇게 지금 보이십니다. 지금 산남초등학교는 어 좀 산 밑에 위치해 있어서 조금 고바이였는데, 일명 경사라고 하죠. 경사가 많이 져 있는 이제 등하교 길이었는데 최근에 증축을 하면서 그 경사진 부분을 조금 우회해서 우회도로를 만들어서 조금 등하교를 편하게 이제 하는 도로를 만들고 증축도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이쪽이 신평 백오개로 넘어갈 수 있는 도로고요. 이제 힐스테이트 사하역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 보시면 괴정 오 구역을 기준으로 해서 저기 지금 마주보고 있는 구간이 괴정 칠 구역, 그 다음에 육 구역, 팔 구역, 관청관한 괴정 삼 구역 재건축 현장도 이쪽 부지에 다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괴정 오 구역을 주축으로 해서 이주 철거, 그 다음에 착공을 하게 되면 괴정 오 구역을 기준으로 해서 칠 구역, 팔 구역, 육 구역, 그 다음에 제 괴정 삼 구역 재건축까지 이제 괴정의 신도시 정도급의 주거타운이 형성이 될 것으로 봅니다. 여기가 조금 지대가 높아서 괴정 오 구역의 현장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힐스테이트 사역도 같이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일동 지인님 맞은편에 있는 사하 비스타 동원도 함께 보입니다. 이렇게 한번 쭉 둘러보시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빈집 상태인 걸로 제가 생각이 되는데요. 어, 지금 이쪽 괴정 오 구역이 관리처분 인가가 나고 지금 장기가 이제 사업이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투자자분들 수도 있고요. 원래 집주인들도 이제 수리를 해야 되, 된다는 그런 것 때문에 이 주택들을 다 비워놓고 세입자도 이제 들어오지 않는 상황이니까요. 집을 비워놓은 상태에서 다른 데로 지금 이사를 많이 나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집 주변에도 지금 집주인분들이나 세입자분들이 많이 이사를 했거든요. 이제 수리도 안 되고 이제 집이 워낙 노후화가 되다 보니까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도 보시면 집이 대부분 이제 빈집 상태가 이렇게 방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관리처분 인가 전후로 해서 재개발 구역 현장들이 대부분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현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쪽에도 거의 지금 빈집 상태인 걸로 추측이 되네요. 네. 여기도 대부분 집이 비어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산남초등학교가 이 지금 옹벽이 다 이제 산처럼 비슷하게 해서 꽃나무가 울창하게 우거져 있었는데요. 그 부분을 다 깎아내리고 이제 옹벽을 쳐서 이제 보시면 초등학교를 증축을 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제 괴정 오 구역까지 아파트가 입주될 거를 감안을 해서 이렇게 증축 공사를 하지 않았나라고 싶은데요. 어, 예전에는 여기 산남초등학교가 사초등학교는 과밀이었는데 이 산남초등학교는 이제 어머니 부모님들이 여기 이제 학생 수가 워낙 작다 보니까 학교를 보내는 걸 되게 꺼려 했었었는데 최근에 힐스테이트 사하역이 들어오면서 아이들도 많이 이쪽으로 배정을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증축 공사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통학을 하게, 하게 되는지 제가 입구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증축 공사를 하게 했었네요. 원래 여기 담벼락이 원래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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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길이 원래 통학로였었는데 이 통학로를 없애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게 통학로를 다시 만들고 여기에 이제 증축공사를 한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증축공사가 되었고 훨씬 아이들이 통학할 수 있는 그 거리가 깨끗해졌고 경사 구간도 많이 줄어든 걸로 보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증축공사가 완료를 하는 단계에 있고요. 네, 이렇게 해놓으니까 훨씬 초등학교 깔끔한 것 같아요. 예전에는 벚꽃나무로 우거서서 거의 산속에 파묻혀 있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었는데 학교도 이제 환하게 이제 이 벚꽃나무들이 제거가 되면서 환해진 것 같고요. 깔끔하게 이제 증축공사가 마무리 단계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예전에는 되게 낙후되어 있는 노후주택들이 많았었는데 이렇게 힐스테이트 사하역이 이제 완공이 돼서 입주를 하고 이제 이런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니까 정말 깔끔하게 바뀐 걸로 느껴집니다. 아, 여기가 제가 이제 예전 이십 년 이상씩 어, 살고 있는 이제 주택가다 보니까 이렇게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는 모습을, 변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감회가 새롭고요. 어, 정말 깔끔하게 이제 동네가 정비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으로의 미래의 괴정 오구역도 이 힐스테이트 사하역처럼 깔끔하게 변하는 모습을 상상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쪽으로 괴정 오 구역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깔끔해졌죠? 앞쪽에 올라왔을 때 그 노후된 주택들 빈집 그대로 상태대로 방치되어 있는 모습과 이렇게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이제 편의시설인 공원도 만들어지고요. 예전에는 여기 아이들이 괴정 오 구역 여기 삼 단지 요 부위에 있는 아이들은 이 산남초등학교를 가기 위해서 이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했었었거든요. 계단 어마무시하죠? 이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했었었습니다. 근데 이 힐스테이트 사하역이 아파트를 건축을 하면서 시의 기부 체납 형식으로 이게 이제 엘리베이터가 만들어지면서요, 구름다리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되게 깔끔하죠? 이렇게 재개발은 우리의, 어, 이제 도시의 순기능 역할을 하면서 이제 도시 정비도 함께 그런 효과도 볼 수 있는 이제 재개발 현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개발 같은 경우는 공공의 이익성을 두고 재개발을 하는 취지이기 때문에 기부 체납과 동네의 정비가 깔끔하게 이제 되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직접 이렇게 괴정 오 구역과 힐스테이트 사하역을 비교를 해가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도로도 되게 깔끔하게 변했었습니다. 그때 저희 아이들과 어, 여기 이제 아파트가 어, 공사되기 전 여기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했던 그 기억이 지금 새록새록 납니다. 이 구름다리 그리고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이 구름다리로 아이들이 통학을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부모 입장에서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증축공사가 저희가 이제 폐교되는 초등학교도 많지만 증축공사가 이루어진다라는 거, 우리 도시의 순기능으로 이 재개발 현장이 바뀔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제가 괴정 오 구역 현장을 조금 더 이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괴정 오 구역의 힐스테이트 사하역 옆에 구름다리를 통해서 괴정 오 구역의 전체 분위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힐스테이트 사하역 옆 구름다리 옆에서 지금 괴정 오 구역의 전체적인 전경을 제가 한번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네, 괴정 오 구역의 전체 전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하 비스타 동원 아파트도 보이고요. 그리고 제가 바로 앞에 서 있는 힐스테이트 사하역 신축 아파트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힐스테이트 사하역을 비교로 해서 앞으로 만들어질 괴정 오 구역 부산 사하구의 랜드마크 대장아파트가 될 괴정 오 구역 현장을 제가 한번 돌아봤고요. 여러분들도 새 아파트가 만들어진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서 이 전경들을 한번 눈에 익혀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 부산맘이 이십 년 이상씩 거주한 괴정 오 구역 재개발 현장을 한번 둘러봤고요. 이제 곧 시공사 선정이 이제 될 건데요. 어떤 시공사가 선정이 될지 한번 지켜보면서 괴정 오 구역 재개발 현장을 한번 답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